안녕하세요. 미래대안행동 에너지정책위원장 에너지 큐쌤 고범규입니다. 오늘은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와 관련돼서 불법 개입, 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백운규 전 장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백운규 전 산업통상부 자, 그 백운규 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과정에서 부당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고 검찰 조사를 받고 있었는데요. 어, 금일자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은, 자, 여기 좀 공유하겠습니다. 금일자 보도에 따르면은, 어, 지금 이렇게 원전 즉시 가동 중단 지시를 인정했다고 해요. 이에 따라서 검찰이 이십칠 일 영장 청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자, 이거 <clears throat> 동아일보 취재를 종합을 하면은 백 전 장관에 대한 직권남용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로 하였습니다. 백 전 장관은 검찰 조사 과정에서 이천십팔 년 사월 삼 일 산업부 원전산업정책과의 정모 과장에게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와 즉시 가동 중단을 지시한 사실이 있다고 인정하였습니다. 여기서, 어, 원전산업정책과의 정모 과장이 어떤 분이냐면요. 예전에 지금 보도되었던 내용인데 감사원 통해서 공식적으로 드러난 사실인데, 어, 이, 자, 이 과장에 대해서, 어, 월성 일 호기, 월성 일 호기를 이 년 반 더 가동하겠다고 보고했던 원전 과장에게 너 죽을래? 그리고 즉시 가동 중단으로 보고서를 다시 써와라 라고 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산업자원부의 실무진은 사실은 그 전까지는 한수원 이사회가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를 의결하더라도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영구정지 허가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가동시키자는 의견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, 뭐 그런데 이거를 백 전 장관이 뒤집은 거죠. 그것도 막말까지 하면서 말입니다. 자, 그것뿐만이 아니에요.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와 관련돼서 경제성 평가 자료의 경우에도 조작되었다는 게 이미 감사원의 감사 결과 드러났죠. 감사원의 감사 결과 이제 드러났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나 있는 부분이지만은 감사원이 감사하는 과정에서도 또 문제가 있었습니다. 산업통상자원부의 공무원 세 명이 바로 원전, 월성원전 경제성 평가 자료와 관련된 문건들을 무려 사백사십사 건이나 삭제했다는 것이죠.
즉, 경제성 평가도 조작했을 뿐만이 아니라 이와 관련된 증거 자료까지 조직적으로 은폐 시도를 했다는 겁니다. 이렇게 월성 일 호기 조직, 월성 일 호기, 자, 이렇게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과정에서 드러난 산업통상자원부의 경제성 평가 자료 조작과 각종 자료 은폐 시도는 국기를 어지럽히는 행위죠. 이에 대해서는 낱낱이 사실관계를 밝히고 관련 책임자에 대한 엄벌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